음, 멋져. 내가 먼저 해도 될까? 그래. 아하, 이건 변기야? 이런. 굉장히 멋져 보이는걸? 그래도 조금 이상해. 아, 안에 가루가 있구나? 파란색 막대 사탕 두 개를 sprinkle에 담가서 먹으면 돼. 아주 맛이 좋을 거야. 아주 멋져 보여. 아, 두 번째 막대 사탕은 어떤 맛일까? 아주 궁금한걸? 자, 볼까? 와우, 신맛이 나는데? 맛있어. 피비는 운이 좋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자, 너의 음식이 있잖아. 아, 그렇지? 이건 뭘까? 이건 폭탄 같아. 하지만 파란색 음식이니까 맛있을 거야. 달콤한 젤과 젤리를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얼마나 멋진지 봐. 젤을 붓기만 하면 돼. 이렇게. 음흠. 정말 훌륭해 보여. 자, 이렇게 맛을 보면 음, 약간 신데 수지 젤 좀 먹어도 될까? 나도 추파춥스에게 젤을 발라보고 싶어. 자, 여기 받아. 그렇다면 내가 이걸 조금 줄게. 나눠 먹어보자. 그래, 너의 사탕에 조금 뿌려줄게. 음, 고마워. 오, 잊은 거 없니? 그래, 좋아. 이 젤을 사용하면 맛이 훨씬 좋아질 거야. 우와, 이거 굉장한걸? 너 굉장히 관대하구나. 고마워, 친구야. 굉장히 맛있어. 매우 달콤하고 신맛이 나. 자, 누구 먼저 열어볼래? 너, 나? 좋아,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만세, 내가 이겼어. 와, 거대한 주사기에 젤리가 있네. 얼마나 아름답니? 맛도 좋을 거야. 아주 굉장해. 와, 탄산 사탕도 있잖아. 이건 굉장히 멋져. 한 번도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혀 위에서 반짝이고 지글지글 소리가 날 거야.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음, 굉장해. 아주 예뻐 보여. 먹어볼까? 음, 역시 예상대로야. 혀 위에서 무언가 소리가 나. 피비 잠시만. 나 젤리랑 같이 먹어보고 싶어. 음, 그렇지. 이게 훨씬 맛있어. 아주 좋아. 어, 이건 냄새나는 치즈 조각이야? 곰팡이가 핀 것 같아. 난 숨을 쉴 수 없어. 불쌍한 슈지. 그녀를 도와줘야 해. 이렇게 달콤한 젤을 한번 주사하면 그녀가 곧 정신을 차릴 수 있을 거야.
오, 고마워, 피비. 나 살아났어. 자, 그렇다면 치즈를 먹어봐. 음, 싫어. 미안하지만 먹어야 해. 음, 너무 끔찍해. 무서운 일이야. 그래 보여, 슈지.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자, 열어보자. 블루립 젤리를 받았어. 빛나게 하기 위해 텐트를 칠 시간이야. 정말 맛있어. 좋아 보여. 아주 멋진걸? 저기 빛나는 젤리를 좀 봐.
Okay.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립을 발라주면, 자, 예쁘지? 자, 아직 sprinkle이 남아있어. 우린 춤도 출 수 있다고. 음, 입술을 장식하는 것이 아주 좋아. 굉장해. 너무 기뻐. 이제 너의 차례야. 그래, 좋아. 나에겐 젤리 눈알이 있어. 너무 굉장하지? <laughs> 재미있구나. 그래, 이 가루를 눈알에 뿌리면 어떨까? 맛이 아주 궁금해. 이건 훌륭한 생각이야. 굉장해. 음, 이거 정말 부드럽고 엄청 맛있는걸? 추후에는 달콤한 주스도 있어. 엄청나. 굉장한걸? 잠깐. 자, 내가 먼저 해볼게. 오, 그래? 음, 나에겐 젤리가 있어. 뭐? 이건 애벌레잖아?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지? 끔찍해. 너무 웃겨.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이건 폭탄같이 생겼는걸? 엄마야, 너무 무서워. 폭발하지 않을까?
Okay.
너 이거 사탕이야. 그래? 그래도 소름이 돋아. 알겠어. 한번 해볼게. 자, 먹어볼까? 음, 너가 옳았어. 당연하지. 입에 쏙 넣어야 해. 나도 한 번만 먹어보고 싶어. 음, 그렇지? 욕심쟁이. 내가 도와줬는데. 무슨 일이야? 너 매우 많이 먹고 있어. 뭐, 무언가 더 있을 거야. 오, 이게 뭐지? 오, 나 구해줘, 제발. 지금 폭발할 거야. 아, 이건 그냥 사탕이구나. 아하.
어서, 슈지. 그래, 끔찍한 사탕을 완전히 잊고 있었어. 어, 잠시만, 이거 굉장히 맛있잖아? 그래, 사탕이라도 먹어보는 거야. 으, 끔찍해. 어, 이런, 입안에서 무언가 움직여. 이럴 수가. 으, 끔찍해. 에이, 이 사탕은 잊었어? 어머, 그렇지? 이걸 어떻게 다 먹지? 아, 그렇지. 비비, 이거 좀 봐. 내가 무언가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사라졌지? 오, 정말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아, 뭐야? 뭔가 떨어졌는걸? 어쩌시지? 친구들, 이거 너희 거야? 오, 그렇지? 인정하고 가져가. 슈지의 사탕이야. 아, 그럴 필요까진 없는데. 자, 그렇지. 너가 먼저 해. 어, 고마워. 와, 나에게 탄산이 있어. 좋아. 마침 목이 말랐는데 어서 빨리 마셔보고 싶어. 아주 좋아. 너 운이 좋구나. 여기 마셔볼게. 음, 맛있어. 잠깐만, 이 잔은 젤리인 것 같아. 음, 그렇지. 아주 최고야. 훌륭해. 이제 나지? 당연하지. 와, 나 정말 행운이야. 이건 젤리잖아? 너무 파랗고 달콤해. 너무 기뻐. 안녕, 슈지. 컵에 담긴 탄산음료를 마시려면 빨대가 필요하지. 젤리 하나 먹어도 될까? 이건 굉장히 맛있어. 슈지, 나 그거 한 번만 빌려줘. 아니, 안 되지. 욕심쟁이. 아, 이렇게? 뭐? 너 뭐 하는 거야? 자, 어서 빨리 먹어버려야 해. 너가 내 젤리를 훔쳤구나? 난 빨대가 필요했어. 훌륭해. 이건 불공평해. 같이 먹어볼까? 음, 그렇지. 이거 굉장히 맛있구나. 살펴볼까? 여기 슈퍼 리치 줄리에게 저렴한 피자가 나왔어. 그리고 피비에게 비싼 피자가 주어졌어. 서민 티나는 피자도 매우 비싼 거야. 와우! 그녀에게 부의 냄새가 나지만 티나에겐 확실히 어울리지 않아. 티나, 내가 너라면 해산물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아주 맛있지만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구나. 뭐? 이 피자의 껍질은 어디서 왔어? 지금 먹어볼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음, 너무 끔찍해. 뭐? 넌 뻐꾸기야? 그럼 여기서 뭘 먹어야 해? 너무 맛이 없는걸? 좋은 생각이 났어. 길거리 음식 전문점에서 가져온 포크와 나이프를 찾아야 해. 좋아. 이제 가장 맛있는 것, 즉 껍질을 잘라볼게.
와우. 아하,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어쩌면 일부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아니, 응, 알겠어. 그럼 내가 다 먹을게. 나에게 가장 맛있는 음식을 남겨줘. 피자 껍질은 너무 좋아. 음, 이건 조금 별론걸? 난 다 끝났어. 이제 피비가 먹어도 돼. 드디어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아하, 정말 맛있는걸? 확실히 이런 껍질은 필요하지 않아. 뭐야, 티나? 나에게 줄 거야? 그래, 내가 먹을게. 고마워. 티나, 이건 피자의 껍질일 뿐이야. 난 남은 피자를 모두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자, 난 다 먹었어. 어디가? 이 상자는 내가 가져갈게. 그렇다면 너의 차례야. 이 저렴한 냉동 피자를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너무 싫어.
No.
어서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셰프, 이 끔찍한 것을 요리해주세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출장비를 더 드릴게요. 아하, 그녀는 개인 요리사가 있어? 응, 또한 나를 위해 모든 숙제를 해주는 개인 집사, 조수, 청소부도 있지. 와우, 피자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어서 맛을 보고 싶을 정도야. 난 배가 너무 고프거든. 셰프님은 심지어 금가루를 뿌려주고 있어. 아주 옳은 결정이야. 먹어볼게. 음, 굉장해 보이는걸? 음, 맛은 너무 이상해. 서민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잠시만, 내가 먼저 열게. 오, 이건 스파게티야. 일반적으로 보여. 에이, 티나, 그건 먹지 마. 뭐, 이제 먹어볼게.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뭐, 냄새는 좋아. 음, 맛도 굉장해. 하지만 나에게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조금의 케첩을 스파게티에 더할 수 있지. 그렇다면 백만 배 더 맛있어질 거야. 줄리, 너의 장난으로 내 식욕을 망치고 싶지 않아. 정말 맛있을 거야. 티나, 너에게 음식을 달라고 해. 이건 날 위한 거야. 음, 너무 맛있는걸? 으, 너무 끔찍해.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미관상으로도 별로고 맛도 이상해 보여. 다음은 누구야, 티나? 너에게 무엇이 있니? 오, 이건 굉장히 고급진 파스타야. 또 해산물이 있네? 너무 싫어.
난 마음에 들지 않아. 뭐 알겠어. 내가 볼게. 이건 뭐지? 이렇게 끔찍한 건 본 적이 없어. 뭐 이건 간편식품 라면이야? 지금 먹어볼게. 난 이런 거 먹을 수 없어. 어떻게 하지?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티나, 내가 너에게 돈을 줄 테니 이거랑 그거랑 바꿀래? 뭐 아주 좋아. 오랫동안 이 맛있는 라면을 못 먹었거든. 좋다고 아주 훌륭해. 그럼 지금 해산물이 들어간 파스타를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참 늑대에게 길러진 것처럼 먹는구나. 뭐 이건 또 뭐야? 돈? 전혀 필요 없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야? 뭐 내가 가져갈게. 라면을 먹는 동안 손이 더러워졌거든. 뭐 아무도 필요 없어? 그럼 내가 가져갈게. 마음에 들어. 난 새 가방을 살 거야. 아니면 신발. 그렇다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날 따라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너무 끔찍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여기로 줘. 내가 지금 만들어 볼게. 이건 인스턴트 커피야. 패키지를 열고 물을 부어. 입에 조금 넣으면 돼. 아하하. 이건 굉장히 맛있어. 그리고 모든 것을 섞어서 마시는 거야. 얼마나 우아한지 봤어? 이게 신의 음료라고? 이럴 순 없어. 너무 끔찍해. 음, 이런 건 마시지 않을 거야. 뭐, 좋아. 그래도 조금. 아, 그렇지. 친구들이 안 보는 동안 쏟아버리자. 헤이, 그렇다면 이제. 음, 난 다 마셨어. 다음은 누구야, 비비? 열어봐. 오, 나에게 있는 것을 알고 싶어. 이건 스타벅스 커피야. 굉장한걸? 그리고 너무 맛있어. 굉장해. 그리고 빨대까지. 티나, 너 뭘 보는 거야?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그럴게. 오, 여기 무언가 독특한 게 있어. 난 영화에서 본 것만 같아. 분명 끓여야 할 텐데. 어떡하지? 냅킨은 코를 풀 때 꼭 필요한 거야. 받아, 피비. 뭐 좋아. 왜 혼내는 거야? 얼굴에 주름이 생길 거야. 자, 사탕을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또 무엇이 있을까? 오, 이런 병이라니. 계피라고 적혀있네. 오, 끔찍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자, 또 무언가 있을까? 음, 커피야. 황금빛인걸. 티나, 너 이빨이 황금색이 되었어. 백만장자 같은걸. 매우 비싼 커피를 감상하렴. 아주 좋아. 안 돼. 식당에선 침을 뱉으면 안 돼. 물을 마셔야지. 그래, 훨씬 나아. 우린 계속 나아갈 수 있어. 이제 무엇을 원해? 아하, 너무 멋진걸? 이건 버거야. 피비가 운이 좋지 않은가 봐? 그녀는 매우 저렴해 보여. 아하, 드디어 슈퍼 리치 줄리에게 딱 맞는 음식이 주어졌네. 이건 금빛 버거야. 피비부터 먹어볼까? 어, 너무 끔찍해. 나에게 달라붙지 마. 어, 이건 무슨 소리야? 동물이야? 넌 기본 매너에 대한 무지함을 보여주는구나? 오, 피비, 곧 버거를 먹어야 해. 난 너무 배가 고프거든. 이건 맞지 않아. 소스가 필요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선 버거에 조금 뿌려주자. 자, 이렇게 더 맛있어 보여. 오, 굉장한걸? 역시 케첩과 머스타드를 사용하면 모든 것이 수십억 배 더 맛있어지지. 어떻게 먹는 거야? 너무 비문화적이야. 끔찍해. 급히 잊어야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나의 차례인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고 싶어. 아주 좋아. 내 집사가 황금 장갑을 가져왔어. 자, 무엇을 원하세요? 돈이요? 여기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이렇게 눈을 찌른다고요? 돈을 받고 나가셔도 돼요. 자, 이제 먹을 시간이야. 음, 버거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손을 더럽히기 싫으니 금장갑을 끼고 먹자. 난 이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주 맛있어.